예, 오늘은 아침에 금빛소리 봉사단을 통해서 이순신대교 앞에 락희호텔 근처에 호안도로에 쓰레기를 주웠는데 어떤 쓰레기들이 가장 많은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숫자가 많은 게 담배깍인 것 같아요. 담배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도 되고요. 일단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음식물 같아요. 또 이 뭐죠? 예, 플라스틱 음료수 관련된 게 두 개, 또 캔이네요. 캔도 많네요. 캔 하나, 둘, 셋. 또 아까 먼저 넣은 것도 있는데 이 플라스틱 음료수 담는 거 용기 또 상당히 많이 들어있네요. 숫자를 다 이제 못 세겠습니다. 네, 주로 보니까 담배, 음료수 담는 용기, 또 플라스틱, 예, 또 휴지는 많고 비닐도 많이 있네요. 음식 포장용 폐 비닐, 예, 많이 있습니다. 담배깍이 속에 또 많이 들어있네요. 예, 사람들이 아직도 담배를 많이 피는 것 같고, 담배를 피고 각을 그대로 그냥 버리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것도 스티로폴도 있고요. 다양한, 여기 불꽃놀이도 했나 봅니다. 예, 이런 것도 있네요. 예, 앞으로는 최소한 자기가 사용한 쓰레기 종류는 집에 들고 가거나 아니면 비닐에 이렇게 싸서 놓기만 해도 저희들이 청소하기 상당히 좋고, 특히 해안가라 여기 쓰레기가 바다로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해양오염의 주 원인이 되니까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됐어.
네.